아버님, 철원을 대표하는 인물이 누굽니까?
네. 대표하는 인물이 저 산하고 관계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조사라고요?
네.
아니, 그 산 모양이요. 특히 코가 굉장히 인상적이거든요. 코가 굉장히 이뻐요. 그러니까 굉장히 미인의 형의 얼굴이다. 그러니까 아주 이쁜 여자의 얼굴이다.
공주 같죠?
네, 공주님, 공주님, 예, 공주님이죠. 제가 이제 저, 지명수배를 많이 다녀봐서 압니다.
네.
저런 건 대부분 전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주님이 하늘을 보면서 먼저 가신 어떤 그 분을 탁 생각하면서 눈물을 탁 흘리시는.
있죠.
뭔가 그럴듯한 이야기긴 한데요. 과연 맞을까요?
그게 아니고 저 산이 궁예하고 관련이 있는 산이, 산이에요.
궁예.
예. 궁예왕이 왕건한테 쫓겨가지고서는 군사를 이끌고 이, 이 산까지 피난을 왔다가 울었다고 그래가지고 이 산이
어. 아.
울음산.
울음산 또 명성산이라고도 하고.
어우, Cry Mountain이네요. Cry Mountain. <laughs>
미륵 세상을 꿈꾸며 태봉국을 건설한 궁예. 하지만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살려주시옵소서. 저자를 쳐라.
꿈꿨던 이상세계는 사라지고 폭군으로 변해간 궁예. 그 결과는 참혹했는데요.
저들을 잡아라! 잡아야 한다!
결국 왕건의 반란으로 쫓기는 신세가 된 궁예. 그렇게 도망치던 궁예가 이곳에서 눈물을 흘렸다 해서 이 산을 명성산 혹은 울음산이라 불렀고 군탄리 역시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궁예왕이 왕건이한테 쫓겨서 울음산으로 오면서 한탄을 하면서 왔다고 그래가지고서는 군탄이라고 하는 지명이 생겼답니다.
예.
그게.
그런데 아버지, 궁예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폭군이에요. 폭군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폭군이 지명의 이름으로 쓰게 된 건가요?
철원을 그렇게 뭐 폭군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어,
이 철원 지방에서는 그래도 유명한 인물이니까 그 양반이 지나간 흔적이 남는 데는 아마 그런 지명이 붙고 그랬나 봐요.
예.
고려시대의 역사를 기록한 고려사입니다. 궁예가 보리이삭을 훔쳐먹다 주민들에게 죽었다고 기록돼 있는데요. 하지만 철원에서 구전되고 있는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미륵 세상을 꿈꾸었지만 새 시대를 열지 못하고 왕건에게 왕위를 빼앗긴 궁예. 목숨까지 빼앗길세라 깊고 험한 산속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는 왕위를 빼앗긴 울분도 컸지만 그보다 당장의 배고픔에 더 큰 두려움을 느꼈지요. 그때 그의 앞에 나타난 스님. 스님, 먹을 것 좀 주십시오. 며칠을 굶었습니다. 나도 지금 배가 고프다오. 나는 여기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중이요. 스님, 그렇다면 제가 힘을 키울 수 있는 은신처가 어디 없겠습니까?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을 테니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어리석도다. 이런 곳에 들어와서 살 길을 찾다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죠? 대답은커녕 홀연히 사라진 스님. 화들짝 놀란 궁예가 주변을 둘러보니 또다시 혼자. 철석같이 믿던 왕건이 나를 배신하다니. 하늘도 나를 버리는구나. 이런 생각에 미치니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던 궁예. 결국 마지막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산 아래에 있던 물속으로 몸을 던지고 만 것입니다. 그의 죽음은 삽시간에 주변 마을로 퍼졌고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궁예가 있다는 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니, 이거 정말 돌아가신 게 맞아? 어떻게 저렇게 있을 수가 있어? 사람들이 놀란 이유, 바로 물속이 아닌 산 기슭에 우뚝 선 채로 궁예가 죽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시신을 눕히려 하였지만 한이 서려서일까요? 모두 실패하고 말았지요. 결국 사람들은 그의 한을 위로하기 위해 황금으로 만든 관을 시신 위에 씌운 뒤 큼직큼직한 돌들로 둘러싼 돌무덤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일은 계속해서 벌어졌지요. 하루는 어떤 사람이 말을 타고 궁예의 돌무덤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 발굽이 땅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말이 왜 이래? 할 수 없이 말에서 내린 주인. 그러자 신기하게도 말 발굽이 간신히 떨어지는 것이었죠. 그 후로 궁예의 돌무덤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누구든 말에서 내려 공손하게 걸어가야 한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궁예와 관련한 지명도 다양하게 남아있는데요. 궁예가 올랐다 해서 지어진 왕정고개, 지금의 갈말 농공단지의 옛 지명입니다. 궁예가 들렀다 해서 드르니 마을. 이렇게 주민들에게 전해오는 궁예 이야기와 문헌상의 기록은 왜 다른 걸까요?
왕건이 이제 승자의 입장에서 그 패자의 그 기록을 남기려다 보니까 자연히 그 어, 궁예를 그 나쁜 면만 그 폭정이나 그 폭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부각시키다 보니까 좋은 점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거론이 안 된 것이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에 이렇게 묘사가 돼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저희 철원 사람들의 입장으로 보면 궁궐의 규모라든지 또 궁예를 따라서 수많은 백성들이 그렇게 운집해서 도성을 이루고 있었던 점으로 봐서 그 국태민안을 위해서 또 상당히 애쓴 부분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